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하늘공원 분재, 하늘공원 분재에서 일 년 작년에 씨앗 파종을 해가지고 영상에 올렸듯이 이렇게 잘 자라고 있는 모습 보여드렸었죠. 먼저 영상, 먼저 영상 해가지고 이거 자라는 모습 보여드렸었는데, 보여드렸었는데 오늘은, 예, 오늘은 다시 한번, 예, 요거 있죠. 예, 요게, 요게 작년에, 예, 작년에, 예, 팔월, 팔월경에, 예, 제가, 예, 요거를, 예, 요렇게 자랐었죠. 어, 칠월 말이나 팔월 달에 요거를 한번, 예, 한다고 그랬었는데, 지금 요게 지금, 예, 요게 솔 씨앗에서, 솔 씨앗에서 나온, 예, 요거, 예, 이파리입니다. 이파리. 예. 보이시죠? 예, 이죠. 예, 솔 씨앗에서 나온 이파리. 예, 이파리고, 요거는, 예, 나왔는데, 예, 요거를 줄기를, 줄기를 한번 요거를 잘라 가지고서, 예, 자, 잘라 가지고서, 예, 여기서, 예, 가지가, 가지가 나오는지, 가지가 나오는지 한번 이거를, 예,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거 지금 조금 길어 보이는데, 하나, 둘, 셋, 네 개. 네, 네. 자, 이렇게 남겨놓고 보이시나요? 예. 이파리. 예, 요거는 솔 씨앗에서, 예, 솔 씨앗에서, 예, 나온 거고, 요거는 새로 줄기가 지금 요만큼 나왔는데, 줄기를 잘라 가지고서 여기서, 예, 새순이, 예, 나오는지, 나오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유월 십삼일, 유월 십삼일인데, 예, 유월 십삼일인데, 요거는 제가 잘 해가지고, 요거는 다시 영상을, 예, 한번, 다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건 한번 테스트 제가 예, 진행을 해봤습니다. 작년에 이렇게 예, 이게 가지가 나와 가지고 예, 가지가 나와 있는 게 올해 봄에 예, 이만큼 이만큼 자랐습니다. 예, 이만큼 자랐는데 오늘은 예, 여기서 예, 잘라 가지고 잘라 가지고 예, 작은 가지를 한번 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미니 분재인데 미니 분재인데 지금 예, 이게 지금 길죠? 예, 길어서 이걸 잘라 가지고 작은 예, 작은 거를 한번 만들어 보기 위해서 예, 영상을 지금 예, 이게 이것도 보시죠. 예, 작년에 해가지고 요거는 예, 요술 빨대를 제거를 한 상태입니다. 예, 오늘도 요거를 예, 바짝 잘라 가지고 잘라 가지고 요거 지금 예, 가지를 양쪽으로다가 한번 받아보는 예, 그런 저거를 해보겠습니다. 예, 요거 이것도 있죠. 예, 요거 하고 요건데 지금 이거는 예, 요거는 예, 키워 키워 가지고서 요거 지금 싹이 나오고 있으니까 잘라 가지고서 키우고, 요것도 지금 여기를 잘라 가지고서 예, 가지를 가지를 한번 예, 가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 올해는 요거 잘라서 하고, 이것도 여기 잘라 가지고 이 이거를 키워 가지고서 이거를 희생지로 다 그냥 예, 예, 희생지로 다 두고서, 아, 그러면 희생지를 두고서 이거를 잘라 가지고 잘라 가지고 예, 가지를 한번 예, 바짝 잘라 가지고 예, 한번 가지를 가지를 이쪽으로 한번 유도를 해 보겠습니다. 이거는 예, 잘라고 예. 요거는 희생지로 다 해가지고 내, 내버려두고서 여기서 예, 여기서 가지를 한번 예, 받아보는 쪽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요거 있죠. 아, 요거 조그만데 이게 지금 올해 올해 여기서 자란 자란 순인데 예, 자란 순인데 이거 지금 바짝 잘라 가지고, 예, 요거는 작년 이파리, 작년 이파리 여기서 바짝 잘라 가지고서, 예, 바짝 잘라 가지고서 음, 가지 배열, 가지 배열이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어, 오늘 유월, 오늘이 유월 십이일, 예, 이거 한번, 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예, 음, 이것도, 이것도 바짝, 바짝, 예, 예, 바짝, 바짝 잘라 가지고서, 예, 이게 작년, 작년 이파리, 예, 자, 예, 분재 초보가, 예, 분재 초보가 지금 열심히 요거 요렇게 해가지고 요서 한번, 예, 싹을, 싹이, 예, 가지 배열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 요것도, 요것도 지금 일 년 된 여기를 바짝 잘라 가지고서 바짝 잘라 이렇게 해가지고, 해가지고, 음, 가지 배열을 한번 유도를 한번 해, 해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가지고, 음, 마늘을 잘라버리고, 생지로다가, 예, 여기도 싹이 나오네요. 예.
생지로다 요거는 예, 예, 일단 냅뒀다가 요거 한번 나오는 거 보고서 예, 요거는 예, 정리를 하겠습니다. 예, 요거 두 가지 가지가 예, 작년에 잘라 가지고 두 개를 만들었었는데 이것도 다시 여기서 한번 잘라 가지고서 예, 가지 배열을 한번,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맞아. 자, 그죠? 예. 예. 밑에 있는, 밑에 있는 지금 싹 나오고 한 거는 일단 생지를 살려보고서, 예, 요거 죽으면은 여기서 다시 받아야 되니까, 예, 이렇게 한번, 예, 만들어. 음. 그럼 요거, 요거, 예. 요게 지금, 요게 지금 올해 싹이 나와가지고, 싹이 나와가지고 지금 이만큼 있었죠? 예, 이만큼 있고, 요런 거를 보시면은 지금 여기, 지금 요게 처음에 솔 씨앗에서 나온 떡잎이라고 그러나, 요거를 저기 여섯 개 이렇게 달려 있던 거고, 그 다음에 이렇게 싹이, 싹이 이렇게 더 이파리가 나와 있죠? 예, 이파리가 나와 있는데, 요거를 작년에, 작년에 제가 요거를, 예, 잘랐습니다. 요거를 잘라 가지고서, 예, 잘라 가지고 했더니, 예, 여기서 가지가, 예, 두 가지가 나왔습니다. 예, 나왔는데, 오늘 한번, 예, 오늘 한번, 이게 지금 쬐끄만데, 예, 이게 지금 조금 더 했다. 팔월경에, 예, 작년에도 팔월경에 제가 저거를 잘라봤습니다. 예, 팔월경에 한번 해보고, 예, 지금 이거 이렇게 잘 자라고 있죠. 예, 이거 지금 엄청 길게 자라있죠. 예, 요거 하고 잘 자랐습니다. 요, 요거는 제가 이제, 예, 유술 빨 때 요거는 요렇게, 예, 자, 요거는 나중에 요거는 제가 요거를 만들 겁니다. 이렇게 유술 빨 때 재밌는 상황이 되죠. 예.
이렇게. 이거는 만들기 위해서 지금 요거는, 예, 지금 키우고 있는 겁니다. 예. 자, 보시죠. 예. 이런 거. 지금 여기 이렇게 많이, 많이 자라있죠? 예. 이런 거는 이제 이렇게 마음대로 꺾어 가지고서, 예. 자, 이 모습이, 예, 이 모습이 제가, 예, 하고 있는 요술 빨대, 요술 빨대, 예, 그렇게 해서 만드는, 예, 과정입니다. 이게 지금 이렇게 이것도 보시죠? 예, 이것도 크죠? 예, 이렇게 해가지고, 예, 자, 꺾습니다. 예, 이것이, 예, 하늘공원 분재에서 만드는, 예, 예술, 예술 곡 만들기입니다. 예, 예술곡. 자, 이렇게, 이렇게 길었던 게, 길었던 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예술 곡을 만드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일 년을, 일 년을 키우고, 예, 이렇게 일 년을 키우고, 그죠? 예, 이렇게 해서 키우고 있는 겁니다. 예, 이렇게. 자, 요거는 지금, 예, 하고 있는, 지금, 이제 지금 화분에, 화분에 지금 전부, 예, 이렇게 해서 자라고 있습니다. 자라고 있는 거를 예술, 이제 이렇게 예술곡을, 예, 만들어서 키워야 됩니다. 오늘은 지금 다른 거, 다른 영상을 지금 하고 있다가, 예, 예, 잠깐 보여주는 겁니다. 예, 그렇죠? 예, 잘 자라고 있는, 잘 자라고 있는 모습들 모두 똑같이, 예, 이렇게. 자, 이렇게도 키울 수 있고, 음, 또 똑바로 예, 이렇게 예, 키울 수도 있습니다. 예, 오늘은 음, 유월 중순인데, 유월 중순인데 일단 가지 배열을 예, 해보기 위해서 예, 지금 잘라봤습니다. 순을 잘라 가지고서 예, 이렇게 바짝 바짝 잘라 가지고서 가지 배열을 한번 예, 만들어 보려고 이렇게 잘라 봤습니다. 예. 이제 예, 고수님들이, 예, 고수님들이 봤을 때는 저 양반이 왜 저러고 있나 하실 텐데, 일단 이거 예, 올해 이렇게 예, 잘 자라게 있던 거, 예, 잘 자라게 있, 있는 거를 예, 제가 예, 잘라 가지고서 있던 거를 예, 잘라 가지고서 잘라 가지고서 가지를 한번 다시 한번 짧은 가지로 다 한번 받아 보겠습니다. 음, 올해 여기 보이시는 것들 있죠? 예, 올해 지금 잘 자라고 있는 예, 모습들입니다. 예, 요거를 이렇게 자라고 있는 거를 예, 이렇게 예술곡으로다가 예, 예술곡으로다가 만들어 가고 있는 예, 하늘공원 분재 예, 예술입니다. 소나무 미니 분재를 키우면서 미니 분재를 키우면서 여러가지 실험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고, 예, 이게 지금 솔 씨앗에서 나온 지, 나온 지 지금 뭐 두 달 정도 이렇게 됐는데, 예, 그거를 제가 음, 새로운 실험을 지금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만큼 자라나온 거를, 음, 요거를, 음, 팔월경에 여기를 커팅을 해가지고 이거를, 예, 팔월에, 그러니까 오월달에, 오월달에 씨앗 파종을 해가지고, 씨앗 파종을 해가지고 지금 유월, 예, 한 달, 한 달 반병이 안 자란 모습인데, 한, 한 달 반 예, 근데 지금 요거는 지금 너무, 예, 한 달 반은 너무 찍고, 제가 조금 더 있다가 칠월, 칠월에서 팔월경에, 작년에도 칠월에서 팔월경에 제가, 예, 그거를 잘라 가지고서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예, 그랬더니 거기서 다시 싹이 나와 가지고서, 예, 가지 배열이 되는 거를 진행했었는데, 예, 올해 한번 다시 제가, 음, 그거를 재현을 해보려고 합니다. 예, 일단 올해는, 예, 올해는 지금 아직 유월 중순이라 아직 제가 그거, 예, 그거를 자르기에는, 자르기에는 너무, 예, 이른 것 같아서, 예, 그 잘라 가지고 다시 나오는 영상은 추후에 다시, 예, 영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예, 오늘은, 예, 유월, 유월, 예, 유월 말경에, 예, 자르라고 그랬는데, 제가 한번, 예, 테스트를 진행해 보고서 지금, 예, 여기는 수도권이면서도 지금 아침하고 낮 날씨 차이가 그 지역이 지금 많이 차이가 납니다. 아침이 쌀쌀해 가지고, 예, 여기서는 지금 잘 자라지 않는, 예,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일단, 예, 제가 팔월경에 다시 한번 했고, 아까 했듯이, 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라 있었죠. 예, 요걸 가지고 예술곡을, 예술곡을 이렇게, 예, 만들어 봤습니다. 예술곡, 예술곡, 예술곡입니다. 요게, 예, 하늘공원 분재에서 만드는 예술, 예술곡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